오늘은 안녕하세요, 짱짱구티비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좀 해가지고 지금 트로피가 보시, 보시면 사천대가 넘었어요. 책도 얻었고, 쪽에 맨 처음에 보면 브롤 상자를 오 트로피에 얻을 수 있고, 쪽에 보시면 이런 것도 있어요. 할로윈 특집이라고 지금 쇼다운에 할로윈 맵이 나왔는데 이 맵은 다음 화에 찍고, 오늘은 솔로 쇼다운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근데 이거 왜 희귀도 됐다. 셸리는 지금 이십일 랭크를 찍었고 도적 셸리도 있습니다. 이제 뭘 고를지가 관건인데, 제가 데릴을 안 해가지고 지금 데릴 트로피가 몇 개 없어요. 그건 좀 해주시기 바라고. 제시? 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솔로 showdown이기 때문에 좀, 좀 잘해야 돼요. 이거 열 명, 열 명, 열 명. 아마 열 명일 것 같은데, 과연 이 제시는 살아남을 수 있을지. 헛. 빨리 대라 좀. 이쪽에서 상자 뺏어 먹으려고 하는 사람은 없고 아직까지. 진이다. 즉, 어, 진. 또 진이야? 어, 무서워. 진 무서워. 제가 솔로 showdown을 좀 해봤는데 여기 상자 뺏어먹는 놈들이 너무 많아. 여덟 명 남았고, 뭐야, 왜 죽었는데 왜 이쪽이다, 이쪽. 공개직 채우면서 죽이고 두 개씩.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보가 남긴 유산. 보의 유산. 보의 유산, 오. 보의 유산. 보의 유산이야. 숲을 다 깎아버렸네, 이거. 보가 숲을 좀 좋아해서 숲을 다 깐 것 같은데. 오. 안 맞죠? 근데 칼 저거 애모 없는 놈 저거. 애모가 칼을, 오, 뭐야. 뭐야. <laughs> 셸리. 이치산 트로피 딱 한 개 얻어버리는 거 싫어하니? 싫어하야. 근데 이거 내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제가 경계선을 보시면 듀오만 했습니다. 듀오 승리 이백사십사 번. 그래서 솔로를 좀 못하는데 솔로 승리가 두 번밖에 없습니다. 셸리로 할지가 관건인데 이 brawler 중에 제가 가장 센 걸 모르거든요. 댓글로 추천해 주시고 이번에 제시 말고 딴 놈을 할 건가 본데 이번엔 칼, 날 죽일라고 죽일라고 몸부림쳤던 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보혜유상 진짜 뭐야, 팬이다. 토끼 팬이야? 그냥 일반 팬이네. 나 뺏어, 뺏어먹지 마시오. 뺏어먹지 마시오. 뺏어먹지 마시오. 뺏어먹지 말라고 했지 내가. 어? 내가 뺏어먹지 말라고 했잖아. 이쪽에 지금 센터에서 경, 경쟁률 있느라 지금 니코가 파이퍼를 잡았어? 내가 간장초 해먹었던 파이퍼를 니코가 잡아버렸네. 나한테 까불까불거리는데. 이거 먹고 나 궁 쓴다. 나 궁 쓴다. 궁 쓰면서 쫓아가서 잡아. 넌 잡았어? 궁을 왜 썼냐. 아우, 투척. 아, 칼이 또 투척한테 약한데. 오, 폭탄 피하고. 폭탄. 이쪽은 티밍이 없는 그런 구역인 걸로 알고 있는데. 티밍! 티밍! 어우. 칼이 티밍하는 거는 좀 말이 안 돼. 나나? 티밍! 티밍! 궁 채우자. 쟨 궁 셔틀, 궁 셔틀. 오. 나 한, 오, 뭐야. 또 졌다. 몇 등이니? 나가기. 삼 등 트로피 일곱 개. 근데 이게 삼 등 하면 트로피가 일곱 개고 아마 일 등 하면 트로피가 열 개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전 현질 안 했습니다. 현질 안 하고 비비랑 페니, 칼, 프랭크, 데릴, 리코, 로사. 로산, 로산 처음 했을 때부터 잡은 거고, 포코, 발리, 엘프리모 이런 애들 등등 잡았습니다. 잡은 게 아니라 뽑았습니다. 근데 이쪽에 얘네들은 다 한 거고, 이번에 솔로 말고 듀오를 하려고 그랬는데 듀오쇼 나온 누르려고 했는데 솔로를 바로 눌러버렸죠. 티밍? 여기가 티밍 없는 창정구역이니 나 티밍하고 싶은데 칼은 지고 싶어도 못 집니다. 근데 방금 전에 왜 졌지? 비켜. 제 간장, 간장게장 해먹을 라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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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궁으로 일단 튀어. 는 안 맞아. 파이퍼. 이쪽에서 체력 회복 좀 한 다음에 광합성. 광합성. 나 맞출 뻔했지만 못 맞췄어. 파이퍼 에임이 겁나 겁나 좋네. 파이퍼 에임만 지금 백사십 개 에임인데. 아홉 명 남았어. 어, 피하고 피하고 벽기돌 할까? 벽기돌? 잠시만, 그쪽으로 들어가면 내가 맞을 수밖에 없잖아. 그쪽으로 벽기돌. 벽기돌 하면 좋은 게 공격 다 피할 수 있습니다. 데릴이 전설이라고? 데릴 초익인데. 부시체크? 없고 없고. 센터 내가 지금 접수한 것 같은데? 근데 왜 이렇게 안 좋냐? 아, 저쪽에 아홉 개짜리, 아홉 개짜리, 아홉 개짜리 하다. 데릴 두 명 남았었네. 열 개짜리 데릴이 이기면서. 열 개짜리 데릴 죽은다. 이번엔 칼 말고 데릴로 한번 해볼까? 데릴? 데릴. 데릴 트로피 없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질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틱도 옛 솔로. 솔로에서 이렇게 잘한 적은 없었는데.
콧? 한 대 맞으면 천이백 데미지여서 가까이 붙는 놈 중에 가장 높다고, 높다고, 높다고. 어, 뭐야. 뺏어먹기? 뺏어먹고 죽여버리기 로 일단 하나를 죽였고. 어, 뭐야. 호도도도도! 뭐야. 어, 뭐야. 칠 위네. 근데 방금 전보다 트로피가 오른 것 같지? 모르겠는데. 음, 이번엔 한번 페니? 대포 페니. 곧 있으면 할로윈데이 브롤스타즈 특집도 아마 지워질 것 같은데. 어, 레온. 까주죠? 까주죠? 하나 먹고. 강력 레온, 강력 레온. 근데 레온한테 까불면 안 되는데. 까불자스. 쟤, 쟤, 쟤 그 양각 잡았다, 양각. 양각 잡혔다. 레온 양각 잡혔고. 아, 이거 각이 안 나오네, 이거. 각 나오면 레온 바로 박삭 튀긴 하멜레온 고기로 만들어버릴 건데. 박삭 튀김, 박삭 튀김, 박삭. 어? 왜 레온한테 지니? 왜 레온한테 져? 트로피 딱 한 개. 제가 레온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데 공격에 셸리로 그냥 가버려? 근데 그건 안 되고. 니타? 아니야, 니타 너무 약해. 그냥 니타로 가스야. 스킨이 몇 개 있는데 스킨이 뭐 그렇게 좋다고는 브롤러 전용 외형밖에 안 막힌 스킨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어, 어 보다. 모스, 모스, 모스. 이거 우빙, 우빙? 니타가 볼을 잡는 건 사실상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현실각. 근데 왜 판단돼? 이거 스킨 전용 외형밖에 안 맡긴 거기 때문에. 어, 진이었네? 나 방금 전에 그거 타라인 줄 알았는데. 근데 못 맞히죠? 나 구석팅에 숨었는데 어떻게 맞추겠냐. 이번엔 일 위 갔어. 니타가 V 체크가 잘 된, 어, 뭐야, 어, 어, 뭐야, 곰탱이 소환? 어, 곰탱이 소환으로 살아, 살아, 살아났어.
곰탱이 소환. 벌써 네 명밖에 안 남았네. 파워큐브 두 개로는 니탄 안 돼. 또 열 개짜리 나오는 거 아니야? 네 개네. 네 개랑 세 개. 나머지 한 명은 어디 있냐? 나머지 한 명. 쟤 잡자. 어, 타라네. 타라스이어네. 궁! 또 궁으로! 저 타라 잡아, 곰탱이야. 못 잡았다. 니타가 약간 좀 솔로 showdown 말고 이번엔 듀오로 간다. 듀오의 저의 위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듀오는 뭐 아무거나 해도 이길 수 있지 뭐. 데릴, 데릴 가스! 끝내주겠어. 데릴 버프된 거 아시죠? 데릴 버프로 그, 그 체력이랑 공격 증가됐다고 했는데 체력이 약간 증가한 것 같은데 이백, 약간 이백 정도 증가한 것 같은데 일단 까고 공격력이 약간 세진 것 같긴 하네. 궁도 약간 좀 빠르게 채워지는 것 같고. 오, 뭐야니? 피하고? 뭐해? 뭐해? 뭐, 어. 뭐해 하다가 죽, 죽을 수도 있어. 뭐해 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 뭐해 죽. 나 궁을 썼기 때문에 이거 좀 피해야 되겠다. 구석탱이에 숨어. 이거 숨는 게 아니라 그냥 이쪽에서 간 보고 있는 건데. 어, 칼. 쫓아가 버리기! 하나 뺏어 먹고. 오, 살아, 살아남았어. 쟤네들이 좀 그래갔지. 파이퍼 쏘면 바로 도망이다. 안 도망가도 되겠네. 난 먹고. 제 실력입니다, 이게. 제 실력이에요? 제 실력이에요? 또, 또, 또 굴러가다가 죽었는데? 굴러 사망. 굴러 사망이냐? 굴러 사망했고. 팸 아줌마가 진짜 폭력적이네. 폭력 아줌마야 뭐야? 폭력성 아줌마네. 폭력성 아줌마. 폭력성 아줌마. 어, 열여섯 개야. 상위 호환인데 이거. 나 잡으려고 노력은 약간은. 궁 써버리기? 또 궁, 어, 잠시만. 내가 죽으면 어떡하니?
그래도 솔로보단 잘하죠. 랭크업으로 됐는데 곧 있으면 이제 사천사백 되면서 곧 있으면 오천이네. 오천... 육천은 어디까지 가야 되냐. 육천 겁나 힘들 것 같은데. 육천까지 갔어. 근데 솔로가 더 나은 것 같아. 솔로 승리 아직도 두 번이야. 솔로 가스야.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네. 어쨌든 가스가 보코는 너무 약해. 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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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쌈? 로쌈? 비비? 망치로 아예 그냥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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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근데 이거 모티스 아니냐? 모티어. 모티스. 튀어 튀어 모티어 모티스. 찰진. 감 각스 각스. 사 남았네. 사 남았어? 사 남았어? 사 남았어? 사 남았어? 오, 이렇게 이기나. 불시 체크 없고 아무도 없고 다행히 이거 궁으로 한 방에 끝장내야 되겠다. 궁, 궁, 궁. 두 대, 두 대 맞췄지? 아니면 이거 맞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다. 니 죽기 전에 빨리 가라. 니 죽기 전에 빨리 가라. 무빙. 오, 이건 난 옆무빙 쳐야 되겠는데? 옆무빙. 저쪽에다 지뢰 깔아봐. 지뢰 깔아봐. 그쪽에다 지뢰 까시겠다. 난 무빙. 그쪽에 깔면 어쩌잔 거야는 맞는 거야. 비비가 죽다니. 비비 살아난다. 이제 마지막 한 판, 한 판이다. 한 판이다. 마지막은 궁극의 필살기가 아니라 음, 음, 브록이다. 솔로 브록으로 가스아!
브록만으로 살 수 있다. 브롤? 브롤? 브록이 브롤스타즈 멤버인 건 확실. 파이퍼스? 이퍼스? 이거 내 거야. 잠시만, 뺏어먹기, 뺏어먹기, 이기는 죽었어. 이거 전투 영상 봐야지. 전투 영상, 전투 영상. 저 칼이 졌으면 좋겠는데. 내가 아직도 지켜보고 있다. 저 칼, 저 칼을 지켜보고 있다. 저쪽에 아마 셸리, 셸리랑 불이랑 막, 어, 이러다 파이퍼가 죽겠는데? 리코야, 리코 양? 공격해, 양? 쟤한테 파워큐브 주면 안 됐어요? 로사씨, 빨리 공격해. 스파이크 죽이지 말고, 콜트야 공격해. 니나 죽지 말고, 이러다 칼이 이기겠네. 쉬오다 운이네. 누가 이겼어요? 왠지 칼이 이길 것 같은데요? 이거 리코 공습이 하려면 바로 승리인데 리코가. 리코 가자가, 리코 가자? 가만히 있으면 쏘카니. 한방 데미지랑 방금 전에 차 나온 것 같은데 이거 기분 탓이니? 는 기분 탓일 거야. 한방 데미지 천 나오나 보자. 천, 천, 천. 리코야 좀 맞아봐. 두 방 데미지에 천이백인데. 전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